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laughs> 제와이티. 자, 오늘 드디어 BMW 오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또 찍습니다. 신차 구매하실 때는 이 아래 카톡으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을 통해서 계약하시는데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월달 프로모션, 사월달보다는 조금 더 나은 차종이 있는 반면에 조금 더 줄어든 차량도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 시리즈입니다. 일이팔 디 조이가 있고 스포츠가 있고 M스포츠 피투가 있어요. 네, 이 세 가지 차종이 있는데 삼천구백사십만 원짜리가 오백오십만 원 정도 디씨가 되고, 일이팔 디 스포츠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 정도, 일이팔 디 M 스포츠는 한 육백삼십 정도 되고요. 이일팔 디 그랑쿠페 M 스포츠가 지금 사천칠백십만 원짜리인데 한 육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됩니다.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어드밴티지 엘씨아이, 네, 사천오백구십만 원짜리인데 한 천사백이십만 원 정도. 액티브 투어러, 그 다음에 스포츠 엘씨아이 사천구백구십만 원짜리인데 한 천사백 정도까지 할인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시리즈가 프로모션이 조금 더 많이 올랐습니다. 삼이공 아이 럭셔리, 네, 럭셔리가 지금 한 오천오백 정도 하는데 한 칠백만 원까지 할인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같은 경우도 한 칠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노프리가 있고 이제 뭐 그런 모델도 한 칠백 조금 넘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이공 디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팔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팔백에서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디씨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투어링 모델이죠. 삼이공 아이 투어링 모델이 지금 현재 오천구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데 칠백오십 정도, 네, 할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이공 디 투어링 같은 경우에는 한 구백 정도까지 할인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삼공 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구백 정도, 네, 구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구백에서 한 구백오십 정도까지 할인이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 삼사공 아이가 칠천팔백이십만 원짜리인데 이거는 한 삼사백 정도까지 할인된다. 그 다음에 사 시리즈입니다. 사이공 디가 그 한 오백 정도, 사이공 디는 한 오백 정도, 그 다음에 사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한 오백. 네, 그 다음에 이제 엠 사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쿠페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없는데 못해도 한 이백, 삼백 정도는 할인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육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이삼 디, 오이삼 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팔백에서 구백 정도. 네, 그리고 오삼공 아이가 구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삼공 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천만 원이 좀 넘어요. 네, 한 천백, 천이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엠 오공 아이죠. 엠 오공 아이가 지금 잘 팔리기도 하고, 어, 재고도 많이 없는데 천오백 정도, 네, 할인됩니다. 일억 천육백육십만 원짜리가 한 천오백 정도 하면은 일억 천, 일억 한 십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일억 한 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시리즈입니다. 육이공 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까지 할인되고요. 육삼공 아이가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네, 그 다음에 육사공 아이가 한 이백, 삼백 정도 할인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는 모든 모델들이 거의 다 한 이천만 원은 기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칠사공 아이 있죠. 칠사공 아이가 지금 현재 한 이천백 정도, 네, 됩니다. 그 다음에 칠사공 엘아이가, 엘아이가 지금 한 이천오백 정도. 네. 그 다음에 칠사오 이 같은 경우에는 한 이천삼백, 이천사백 정도.
칠사오 엘이, 네, long body죠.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이천육백 정도까지 할인이 됩니다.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가 지금 원래는 할인이 많이 없었죠. 근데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이번에 생겼습니다. 팔사공 아이 그랑쿠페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X 시리즈입니다. 에스유브이가 대세죠. 비엠더블유는. X 시리즈 하기 전에 아래 신차 카톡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을 통해서 계약하는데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차팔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엑스원입니다. 엑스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칠백, 팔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 아이가 있어요. 이십 아이 같은 경우는 한 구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 쓰리입니다. 이십 아이가 한 삼백, 네, 한 삼사백 정도. 이십 디가 한 사백, 네, 그 다음에 삼십 디가 한 칠백, 그 다음에 삼십이가 있죠. 이는 한 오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 사십 아이가 있는데 엠 사십 아이는 한 칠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엑스포입니다. 엑스포는 이십 아이가 한 삼백 정도, 그 다음에 이십 디가 한 사백 정도, 엠 사십 아이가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엑스쓰리와 동일하게 칠백 정도 할인이 됩니다. 엑스 파이브입니다. 엑스 파이브. 엑스 파이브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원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새로 생겼어요. 이번에 이제 오월 달부터 프로모션이 조금 생긴 모델입니다. 삼십 디 같은 경우는 한 삼백 정도, 그 다음에 사십 아이가 한 삼백, 사십 디가 삼백 정도, 사오이가 있죠. 네, 사오이가 있는데 한 삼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엠 오십 아이가 한 천만 원, 그리고 엑스 식스입니다. 삼십 디가 한 이백, 그리고 사십 아이가 이백 정도, 그 다음에 엠 오십 아이가 천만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 세븐은 아직까지 오월달 공식 프로모션에 그렇게 해당되는 상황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알아보시면은 못해도 삼사백은 할인이 되기 때문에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엑스 세븐 엠 오십 아이 같은 경우는 한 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지포입니다. 지포는 동일하게 이백입니다. 예, 이백, 한 삼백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엠 투입니다. 엠 투 쿠페. 네, 엠 투 쿠페 컴페티션 엘씨아이가 한 칠백 정도. 그 다음에 엠 쓰리가 이번에 새로 나왔죠. 엠 쓰리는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없어요. 네, 왜냐면 온라인 판매 에디션만 판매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m5 컴페티션 엘씨아이가 한 천팔백 정도, 거의 한 이천까지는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 팔 그랑쿠페 컴페티션이 지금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없는데 재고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예, 하지만 문의 주시면 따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엑스 쓰리 엠 컴페티션, 네, 한 천칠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스 포 엠 컴페티션 카본 패키지가 한 천칠백, 엑스 파이브 엠 컴페티션 제, 제 차죠. 예, 한 이천 기본. 짜증나네요. <laughs> 자, 엑스 식스 엠 컴페티션은 한 천만 원 정도 할인된다. 왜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많이 있는지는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잘 팔리는 모델과 잘 안 팔리는 모델, 그리고 입항이 좀 적게 되는 차들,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들, 그렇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좀, 좀 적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마진율이 나와 있는데, 아니, 마진율은 엑스 식스가 훨씬 더 좋다. 예, 여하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차 계약하는 데 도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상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마시고요. BMW 오월달 프로모션 대박이야. 들어가세요.